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음식을 먹으면 암 위험이 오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암은 현대인의 가장 큰 건강 걱정 중 하나인데요. 하지만 올바른 식습관만으로도 암 발생 위험을 줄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소개해드릴 음식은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강력한 항암 효과가 있는 대표적인 채소로 다양한 연구 결과에서 암 예방 효과가 뛰어나다고 밝혀졌습니다. 그렇다면 브로콜리는 어떻게 암을 예방할까요? 그리고 실제로 효과가 있는지 직접 실험을 통해 확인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더 많은 유익한 정보를 받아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일. 브로콜리가 암을 예방하는 이유. 브로콜리는 설포라판 에스유엘에프오알에이피에이치에이엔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및 항암 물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성분은 암세포의 성장과 증식을 억제하며 신체 내 해독 작용을 촉진하여 발암 물질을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비타민씨, K, A, 엽산 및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전반적인 면역력 증진에도 기여합니다. 브로콜리의 주요 항암 효과. 발암물질 해독간에서 독소를 제거하는 기능을 강화. 세포 보호 및 회복 활성산소로부터 세포 손상을 예방. 암세포 성장 억제 설포라판이 암세포의 증식을 차단. 면역력 강화 면역세포 활성화로 암 예방 효과 증가. 디엔에이 손상 예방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를 보호. 특히 연구에 따르면 브로콜리를 꾸준히 섭취하는 사람들은 대장암, 유방암, 전립선암, 폐암 등의 발병 위험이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감소한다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브로콜리는 신체 내 염증을 줄이고 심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도 효과적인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일주일 동안 브로콜리 섭취 실험. 실험 방법. 매일 브로콜리 십만 백오십 지 섭취. 생으로 섭취하거나 살짝 데쳐서 먹기. 식단과 생활 습관은 평소와 동일하게 유지. 에너지 수준, 소화 상태, 피부 변화 등 기록. 일 일차 시작. 브로콜리를 매일 먹는 것이 처음이라 적응이 필요했지만 신선한 맛 덕분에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었습니다. 이 일차 소화 개선. 브로콜리는 풍부한 식이섬유를 포함하고 있어 소화가 원활해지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장 건강이 개선되면서 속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삼 일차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 해독 작용이 강한 브로콜리는 몸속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며 피부도 한층 맑아지는 변화를 보였습니다. 사 일차 활력 증가. 비타민씨와 항산화 물질 덕분에 하루 종일 피로감을 덜 느끼고 에너지가 넘쳤습니다. 면역력이 향상된 느낌도 들었습니다.
오 일차 체내 염증 감소. 몸속 염증 수치가 낮아지면서 몸이 한층 가벼워지고 컨디션이 향상되었습니다. 염증이 줄어들면 전반적인 건강 상태도 개선될 가능성이 큽니다. 육 일차 소화가 더욱 원활. 식이섬유 덕분에 장 운동이 활발해졌고 변비가 완화되었습니다. 장 건강이 전반적으로 개선된 느낌이었습니다. 칠 일차 최종 결과. 일주일 동안 브로콜리를 섭취한 결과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활력이 증가했으며 피부 상태와 혈압이 안정적이었습니다. 장기적으로 섭취한다면 암 예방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삼. 브로콜리 섭취 방법 및 활용 팁. 가급적 생으로 섭취 혹은 살짝 데쳐서 설포라판 성분을 극대화하려면 가열 시간을 최소화. 하루 십만 백오십 지 정도 섭취하면 효과적. 올리브 오일과 함께 먹으면 영양 흡수율 증가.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 샐러드, 스무디, 볶음 요리 등. 다른 항암식품 강황, 마늘, 녹차과 함께 섭취하면 시너지 효과 극대화. 사. 브로콜리 섭취 시 주의할 점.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는 경우 주의. 브로콜리는 갑상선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으므로 적당량 섭취가 중요합니다. 과다 섭취 시 복부 팽만 가능. 식이섬유가 많아 소화가 어려울 수도 있으므로 적당량 섭취하세요. 신장 결석 환자는 섭취량 조절 필요. 옥살산 함량이 높아 신장 결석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설포라판 성분을 극대화하려면 브로콜리를 잘게 썰거나 씹어 먹어야 함. 브로콜리를 오래 삶으면 영양소 손실 가능성이 큼. 오. 결론 및 마무리. 오늘은 이 음식을 먹으면 암 위험이 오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브로콜리는 암 예방에 효과적인 대표적인 음식이며 꾸준히 섭취하면 혈관 건강, 면역력 향상, 체내 해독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도 매일 브로콜리를 한 접시씩 챙겨 드셔보는 건 어떨까요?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